아무래도 선수층이 두터운 그런 시도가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요즘 여자 고등부 400m 릴레이를 치르면은 이 경기도의 덕계고등학교 여자 선수단이 상당히 두각을 보이고 있는데, 자, 오늘은 연합팀이기 때문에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요.
네.
이 선수는 양예빈 선수입니다. 전남 대표로 오늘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주자로 나오고 있네요.
이름을 보아서는 경기도가 단연 앞서죠.
릴레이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네.
이채현, 최윤경이 있으니까요.
참가팀을 소개합니다.
네.
3레인 인천광역시,
자, 3레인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인천 선수단입니다. 3레인.
4레인 경기도,
4레인 경기도 선수단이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5레인 서울특별시,
이은총 선수고요. 자, 서울특별시 첫 번째 주자는 한성은입니다.
6레인 전라남도.
5레인에서 서울이 뛰겠습니다. 자, 6레인입니다. 전라남도 선수단이 뛰겠습니다. 양예빈 선수가 바톤을 쥐고 첫 번째 주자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동안 개인 학기를 봤을 때는 덕계고등학교가 올해 삭스리를 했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에 또 지금 보면은 이채현 선수가 또 보강이 되고, 그렇죠?
네.
지금 1주자로 나와 있는 선수도 덕계고등학교 선수가 아니죠.
네. 네.
자, 아무래도 큰 이변이 없는 한 바턴 터치만 잘 이루어진다면은 가장 강력한 금메달은 경기도 팀이 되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긴장되는 경기 출발합니다. 400m 릴레이 여자 고등부의 결승전입니다.
양예빈 선수도 잘 뛰네요.
아, 양예빈 스피드 좋네요.
<laughs> 100m 선수들보다도 앞서갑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주자로 연결됐습니다. 아, 전남팀 좋은데요. 송수아 선수입니다. 두 번째 주자.
자, 이채현 선수가 좀 많이 당겨줬죠.
네, 경기 이채현 선수 거리를 많이 좁혔습니다.
네.
자, 이제 세 번째 주자입니다.
자, 전남과 경기.
네.
자, 경기도가 조금 앞서 있어요.
자, 경기도 세 번째 주자 잘 뛰어줬습니다. 이제 네 번째 주자입니다.
마지막 최윤경.
네 번째 앵커의 대결입니다.
자, 이은빈과 최윤경.
자, 경기도는 최윤경, 전남은 이은빈.
이은빈과 최윤경.
이은빈이냐 최윤경이냐 자존심 대결입니다.
자, 최윤경, 이은빈이 앞섭니다. 이은빈이 역전시키고 있어요.
아, 이은빈 빠릅니다. 이은빈 마지막에 이은빈 선수가 금메달을 가져갑니다.
전라남도 금메달.
전라남도 팀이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자, 마지막 앵커 이은빈의 선전으로 역전을 시키고 있는 전라남도입니다.
네. 자, 오늘 전라남도 경기 상당히 재미있게 풀어갔습니다.
네.
네, 전남 경기 인천 순이었군요.
자, 전라남도 400m가 주중인 양예빈 선수까지 합류를 했는데, 자, 막강의 경기도 팀을 누르고 이렇게 전라남도가 금메달을 차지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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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47초 62, 그리고 경기도가 47초 89. 자, 한번 볼까요?
네, 첫 번째 주자의 모습이었고요.
1주자는 양예빈 선수가 제일 빨리 줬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경기도 팀이 받았고요.
네.
자, 두 번째 주자 경기도의 이채현 선수가 조금 당겨줬거든요.
자, 여기서는 동시에 받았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주자. 네.
자, 여기서 경기도가 조금 앞서갔었는데, 자, 마지막 앵커하고, 자, 여기서는,
네, 그렇죠. 자, 마지막 앵커의 대결이 오늘 백미였습니다. 경기에. 자, 최은경과 이은빈.
자, 그렇죠. 최은경이 조금 앞서 있었는데 이은빈 선수가 올해 여고부 랭킹 오늘 1위 했잖아요.
네.
100m.
그렇습니다.
역시 이은빈이 최은경을 누르고 이렇게 금메달을 획득하는 전라남도 팀입니다.
네. 네. 자, 이은빈 선수가 이번 울산 대회에서 쾌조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자 고등부 400m 릴레이 결승에서 우승을 차지한 팀은 전라남도 선수단이었습니다.
저는 양예빈 선수가 이렇게 100m까지 잘 달리는 줄은 몰랐네요.
네.
스피드가 아주 좋네요.
그렇습니다. 자, 전라남도 선수단 이제 금메달을 차지하고 나서 이제 기뻐하는 모습입니다.